용전이 4판입니다. 4판 여러분. 오늘 용전 4판 언제 돌죠?
얘들아, 무리하지 마라. 건강이 제일이야. 그래, 이 맛이야. 그때의 힘을 다시 한번. 그래, 이 맛이야.
오라 오라 와라! 와라! 좀 어지러울 거야? 원투!
약발 좀 받아볼까?
진짜 나다! 옛날처럼은 안 되는군.
아이고, 참 잘도 버티네 정말.
약발 좀 받아볼까?
한숨 자라!
한번 버텨보라고.
버텨봐! 따따블 펀치다!
약발 좀 받아볼까?
버텨봐!
그래, 이 맛이야.
가볼까? 순식간에 끝내주지!
내 몸에 생기가 돌아오는군. 장난은 그만하지.
어? 뭐지? 저게 아직도 41초나 언제 쓴 거지? 뭔가 이상한데? 저거 뭔가 이상한 데가 아니라 분명 쓰긴 썼는데 지금 기억에 저걸 언제 썼는지 없어요.
그래, 이 맛이야. 장난은 그만하지.
내가 저거 언제 썼지?
원투! 가볼까?
그래, 이 맛이야.
쓴 기억이 없는데? 언제 쓴 거지 도대체?
심해 머리를 조아리거라.
가볼까?
아니면은 그냥 맞고
그래, 이 맛이야.
한숨 자라!
장난은 그만하지.
풀렸나?
꽉 잡으라고 친구!
뭐 어떻게 된 거지?
원투!
한번 버텨보라고.
와라! 원투!
그때의 힘을 다시 한번. 이겼구나. 이제 쉬어도 되는 건가?
여기선 에어티나를 하시네. 이렇게 로딩이 느리지?
얘들아, 무리하지 마라. 건강이 제일이야.
드디어 떠오르셨군요.
그래, 이 맛이야.
와라! 따따블 펀치다!
그래, 이 맛이야.
좀 어지러울 거야?
그래, 이 맛이야.
원투!
다시 장난은 그만하지.
원투!
그래, 이 맛이야.
안 죽었는지는 모르겠지만
버텨봐! 날 화나게 했군!
어쨌든 죽어주면 감사한 일이죠. 뭐 초창기 얘기는
그래, 이 맛이야.
어째서인지 제가 유추할 수가 없네요. 초창기 이야기라서. 솔직히 뭔 스킬인지도 모르니까.
약발 좀 받아볼까?
열대 속도로 간다!
그때의 힘을 다시 한번.
좀 어지러울 거야?
떠오르지 마! 죽어 그냥. 오케이.
용의 힘을 보고
약발 좀 받아볼까?
버텨봐! 한숨 자라! 따따블 펀치다!
이겼군. 이제 쉬어도 되는 건가?
왜 없앴을까요?
와 보시지. 그래, 이 맛이야.
버텨봐! 따따블 펀치다!
바로바로 재도전. 바로바로 재도전을 가서 빨리 끝냅시다. 아, 제일 빨리 끝내고 나타 돌려야 되는데.
얘들아, 무리하지 마라. 건강이 제일이야.
날 화나게 했군.
약발 좀 받아볼까?
좀 어지러울 거야. 와라!
아, 아깝다. 저스트 가드 하려고 했는데
버텨봐!
솔직히 못했겠지?
따따블 펀치다!
참 좋군요.
와라! 버텨봐!
아, 물 좀 마시느라.
장난은 그만하지.
네. 제발 한 방. 오케이. 막타가 800밖에 안 떴는데 어떻게
머리를 조아리거라.
안 살아남고 죽었네요. 잘.
다시.
오라 오라 와라!
약발 좀 받아볼까?
아, 세 줄.
이겼군. 이제 쉬어도 되는 건가?
보급품 있어. 유료지만. 또 봐.
그나저나 이제 남은 거는 몇 명이나 남은 거지? 이제 저 양멜님, 응? 그럼 3명이어야 되는데? 한 명은 누구신 거지? 한 명은 이름 모를 한 분인가?
얘들아, 무리하지 마라. 건강이 제일이야. 약발 좀 받아볼까?
가지마!
그때의 힘을 다시 한번.
아, 근데 이거 데미지, 이게 얘들이 죽는 그 뭐라고 해야 될까?
가볼까?
판정이 뭔지 모르겠어요. 어쩔 때는 몇천 떠도 안 죽던 게 왜 죽은 거지, 쟤? 이번엔?
더블 펀치다!
진짜 못 잡았다.
그래, 이 맛이야.
가볼까?
장난은 그만하지.
꽉 잡으라고 친구!
내 몸에 생기가 돌아오는군.
안 죽어.
가볼까? 버텨봐!
그래, 이 맛이야.
10배 속도로 간다!
한번 버텨보라고.
한 발 받아라!
약발 좀 받아볼까?
버텨봐!
제트킥이었다면 잡았을 텐데.
더블 펀치다! 와라!
장난은 그만하지.
더블 펀치다! 10배 속도로 간다! 돌아와라! 나의 파워! 볼까?
이번엔 잡히나? 오케이.
임의 앞 머리를 조아리거라.
와라!
약발 좀 받아볼까? 버텨보라고.
날 화나게 했군!
오케이. 테린이의 디버프의 힘.
와라!
한 방에 죽였네요.
한숨 자라! 원투!
이겼군. 이제 쉬어도 되는 건가?
솔직히 나타 때 고생만 안 했으면은 그래도 한 1분 때까지, 2분까지 나왔을 것
날 화나게 했군. 버텨봐.
충성!
같은데
현장 지원이야.
참 아쉽게도.
또 봐.